어, 오늘은 계속 부상포켓을 한번 해볼게요. 자, 봅시다. 서울까지 장을 한 상태고, 이제 지금 철원을 가야 되는 이제 바로 전이죠. 뭐 그냥 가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저희 병력이 엄청 많고, 또 조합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저거 제 강력한 전차가 없는데, 지금 저희는 강력한 전차가 있죠. M60. 뭐, 그렇게 세진 않지만, M60 정도는 뭐, T55는 뭐, 발라버릴 수 있을 수준이죠. 볼까요? T55. 이, 말도 안 되는 지금, 이, 장갑과, 장갑 관통력을 가지고 있어서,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좀 무섭죠, 이거. 이것만 어떻게든 잘, 잡았으면 되겠네요. 자, 지금 현재 개활지고, 또, 전차가 이동력이 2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포병이나 뭐기갑을쓸 수가 없죠. 그래서, 다음 턴으로, 다음 턴에 공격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이제 지갑이 이제 생겼고 또 포병도 생겼죠 아까랑 다르게 여기서 가장 무서운 거라면 아무래도 저기 수많은 헬기들 그리고 항공기 전차는 무섭지 않고 뭐 얼마 안 되지만 이두발두발 가지고 있는 이 번개 그리고 보병은 뭐다 특수부대 8마리 밖에 없네요 보병으로 가고 싶어도 어차피 좀 개활지가 많기 때문에 보병만 활동하기는좀 무리가 있죠 전차를 좀 위주로 사용을 해서 컴퓨터가 하는대로 그냥 똑같이 전차 스팸을 그냥 날려버리면 될것 될것 같네요 자 봅시다 자. M60A1도 뭐 상당히 부리긴 한데, 그, 날도 안 되는 차량에 비해서는 좋기 때문에. 약간 헬기가 많아서, 그래도 헬기를 좀 많이 뽑아줘야 될것 같아요. 대공을할수 있는 슈퍼쿠으로알 뽑고, 그리고, 저기 이제 헬리기를 좀 잡을 수 있게 어벤져를 뒤쪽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고 가장 후방에 혹시 모를 저 헬기를 이렇 하기 위해서 포크 미사일을 갖다 놓고 나머지는 전부 전차로 전부장차 아, 여기까지 할수 있네 조금 뭐 딱히 좋은 장갑차가 없기 때문에 전차나 장갑차가 없기 때문에 뭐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군이 생기는 대로, 정찰을 기 <laughs> 어, 저기 왜 아무것도 안 먹죠? 동해쪽으로 가서 먹었네요. 음, 평강하고. 이 산당은 안 먹은 것 같네요. 하지만 혹시 모르니 정찰 한번 하고 가는 게 당연한 거죠. 아, 뭔데 이렇게 헬기가 이렇게 많죠 여기? 어머 다다 잡았습니다 이런 인가요 대공 헬기 미사일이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유리하죠. I n 를 상당히 많이 t a i 시 r o t 같 r 요 h e c k The captain and his crew welcome you aboard. I'm going to go to 저 번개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Need a angel? Brace yourself, we're flying in. On my way to coordinates, out. On my way to coordinates, out. Let's fly. 이 잡은 것 같죠, 지금. For your order, I need the tail rotor check. Thank you, Joe. We welcome you aboard. On my way to coordinate, out. On my way to coordinate, out. 차레디한 대를 잃었네요차레디를 하나 더 뽑시다. 사 무리하게 내가 조격을 했죠, 조금. Where do you need us, sir? I need the tail rotor checked. Has an enemy chopper been spotted? Just waiting for a target to fly by. <laughs> then... Woah. What are you orders, sir? 별거 없는거 아니 r 요 현재 계속 이제 전차를 i n g 뭐 o g e 터져도 상관없죠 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t i 예, 네, 반짝반짝거리죠. 아, 뭐, 여기 방면이 이제 먹은 것 같고, 조금 더 앞으로 계속 진격해 보도록 할게요. Back up your gear, folks. We're again. 네, 바로 이제 동해 방면까지. Something for me? Leave me, follow me, get out of my way. What are you ordered, sir? 잡아보죠. Brace yourself, we're flying in. On my way to coordinates, out. 벌써 끝난 건가요 이게? 뭐, 별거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벤져 2기랑 전철이 좀 싸구려 전차이돼 있고 이게 좀 1인게 좀 아쉽네요 이거는 뭐 자동 아 마이크를 올려야 되겠네 여기서 잘들리나요 이제 아 여기 에코가 나네요 아... 이제 좀잘될것 같네요 이제 아 철원도 이제 먹었고 어 바로 이제 뭐더 이상 할게 없죠. 이 병력 막을 거만기갑대대 하나 갖다, 갖다 놓고. 바로 이제 석초로 넘어가면 될것 같아요, 이제. 자, 이제 바로 서울은 이제 기갑대대로 막고 석초로 바로 가봅시다. 기갑은 괜히 보였네요. 어차피 싸울 수도 없는데 아까 이 헬기, 뭐 헬기 있고 또 보병 하나만 가면 뭐 무난하게 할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왜냐면 저게 지금 어 방공이 없기 때문에 저죠 지금. 스텔라 결국 네개 하나 있는데 이것만 좀조심하면될것 같네요 근데 이게 그렇게 무서운 게 아니어서 부산은 언제나 자동 속초를 마지막으로 이제 속초가 끝나죠 네, 빨리빨리 여기 먹어서 미션을 클리어 하도록 할게요. 저기, 방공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쉽게 이길 수가 있죠. 아까 철원 반명도 되게 쉽게 이겼는데, 이번에는 뭐더 쉽게 깨지 않을까. 헬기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숨겨놓을게요. 옥시저를 공격에 대비해서 갖다 놓고 보병도 갖다 놓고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전부 헬기를 뽑으면 될것 같네요. 이 e t s hope the enemy doesn't have a gun. Let's hope the e n 이쪽으로 이렇게, 한 번, 순회 공격을 해주는 것같은한 번은 뭐, 무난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천천히, 여 55원인데, 아, 이원밖에안 되네. <laughs> 이 돈이 너무 천천히 모이네요, 지금. 55원이 되면, t 지금 적도 데 대타만 먹으면 이제 포인트 쌓이는 데가 없죠. 먹어서 뭐 뭐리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아니기나왔고

저건 대동무기가 고스 숫자밖에 입기 때문에 없기 <목소리도> 송풀을 갖고 있는 말도 안 되는군요 다같이 느낌이네요 그리고 계속해서 헬기를 70원이네요 그리고 지금 톱과 포가, 포가 없어서 채우 한번 가야 될것 같아요 한 번만 채우고 이제 완전히 이제 다 쓸어버립시다 이제 어차피 데이터를 먹었기 때문에 경력도 추가될 수가 없죠. 채웠다가 이제한 번만 채웠다가 바로 이제 가죠 동해랑 동해만 먹으면이제 끝날 고 같네요 이제 헬기가서 pues 깜짝 깜짝 놀랐네요 여기 있는 거 헬기가 다 터질 수가 있죠 다행히 여기 d 병을 m 다 놨기 때문에 yes, 아, 무난하게 한 마리 정도를 막았고 여기서 경찰 한번 해 i 시다다 t going to go t 저게 지금 지에차량에니다이 정도 이쪽으이이제 가봅시다 이시에이쪽다이 하나 더. 쪽이 자 지금 이쪽으로 오네요. 헛걸렸죠. 이래서. 이번에는 뭐 너무나 손쉽게 예, 하나도 잃은거 없이 어, 마지막 구역인 석초까지 먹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4턴의 미션이 끝나죠 예, 그래서 5턴 안에 승리를 하면은 이렇게 완성이 뜹니다 이게. 이걸 이 싱글 미션의 토탈.. 아니 총체적 승리라고 하는건데 자, 한번 볼게요. 완승이다. 뭐, 저기 후미를 차단했다. 대한민국의 제한쯤이 될 거다. 빨갱이 정권은, 뭐지 않으면, 붕괴, 될 거다. 이렇게 하고, 첫 번째 미션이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뭐, 뭐, 이게, 부산 리전을 했는데, 첫 번째로, 어, 뭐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쉬운 분들도 있는데, 어, 아마 이게 인터넷에서 다 보는 것보다 더 쉽게 깰수 있는, 더 쉽고 편하게 아마 깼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었네요. 다음에 이제 공대용으로 한번 해볼게요. 끊었다가 공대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